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12월 3일 현재 시간 10시 55분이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2025 테일즈런너 겨울방학 신규 이벤트 테일즈 아틀리에가 출시하는 날입니다. 테일즈 아틀리에라는 이벤트를 기점으로 새로 나온 시스템부터 심지어 새로운 저항 옵션까지 출시를 했다고 하는데, 다양한 정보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고 공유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고요. 기본적으로 테일즈 아틀리에 이번 이벤트 채널에 UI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UI가 굉장히 좀 직관적이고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가끔 막 밑에 막 숨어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도 몇 개 숨어있는 아이콘들이 보이긴 하거든요. 여기 예를 들면 새내기 화가에서 옆에 플러스 기능 이런 것들 몇 개 제외하면은 기본적으로는 좀 깔끔하게 UI가 잘 나왔다. 간단하게 일단 인게임에서 보기 전에 업데이트 내용을 빠르게 한번 좀 훑어보겠습니다. 프라이빗 마켓, 이게 뭐냐면 요번에 테일즈런너에 새롭게 출시한 경매장 시스템입니다. 요거를 제가 사실 굉장히 좀 관심이 많은데 아직 못 봤어요. 그래서 실제로 인게임에서 어떤 시스템으로 운용이 되며, 기본 거래 재화가 마우라고 하는데 테일즈런너에서 요즘 마우가 워낙 귀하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시세가 책정이 될지도 좀 궁금하고 등록하는 기능이라던가 이런 거 한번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접속 시 채널 가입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 그냥 기본적으로 이번 이벤트 하는데 필요한 옵션들이 붙어있는 기간제 아이템 뭐 이런 거 지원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슈테른 크레센트 윙 해가지고 뭐 세트를 이렇게 주네요. 이번에 나오는 신규 보스가 악댐이 필요하다 보니까 악마 데미지 붙어있고, 뭐 채널 보너스랑 기어 포인트 상승, 첫날에 그냥 기어 포인트 상승용으로 쓸만한 정도 수준이죠. 그 다음에 미스틱 다이얼 세트, 이 친구가 이제 사실 여러분 개사기 스탯인 게 테런이 이제 진짜 좀 갈 때까지 갔는가 봐요. 이제 대놓고 최속 17 스탯을 풀어버렸습니다. 새로 나온 프레스티지 아이템이거든요. 신발에 최속 최대값 증가가 붙어있어. 이 말은 뭐야? 등템 플러스 신발템 이용해가지고 최속 최대값 17을 띄우고 게임을 해라 이 말이거든. 그렇다고 다른 스탯들이 뭐 약하냐? 그것도 아닙니다. 착대 성공 판정 시간부터 시작해서 지속 시간까지 다 붙어있고 장애물 충돌 시 일어나는 시간 감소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상 종렙 메타의 변화를 충분히 가져올 만한 그런 스탯이죠. 엔드 스펙에 변화가 생겼다라는 거. 리스폰 시간 감소는 부활 애니메이션을 아이템에 표기된 수치만큼 감소시킨대. 이거 뭐 나르시스 막 옷 터는 시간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게 이제 감소된다는 그 얘기고, 변신 종료 시 대시 게이지 회복, 변신 상태가 종료될 시 대시 게이지가 아이템에 표기된 수치만큼 회복됩니다. 그럼 100% 회복이 되는 거구나. 변폭을 맞고 나면은 추가 대시 같은 것도 이제 전부 다 털리잖아. 추가 대시 이제 전부 없어져 버리는데 표기되어 있는 수치만큼 회복이 되는 거면은 발동 확률은 100%고 차후로는 이제 수치를 퍼센테이지로 표기해 놓은 것 같아요. 자, 다음 나만의 화실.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 플러스 버튼, 요 그림을 만드는 만큼 이제 보상을 지급해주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은데 포인트를 쌓아야 되나봐. 그림 완성을 할 때마다 포인트가 쌓이고 거기에 맞는 이제 뭐 등급으로 등급업이 되나봐요. 요 도안이랑 요 물감을 조합하면 그림이 완성되는 그런 시스템이지. 보아하니 요게 사과 바구니 그림인가봐. 이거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파랑 물감 25개, 빨강 물감 25개도 필요해. 근데 내가 지금 노랑이 좀 많아. 그럼 노랑을 우클릭을 한 다음에 다른 색들을 조합해가지고 원하는 색을 또 만들 수가 있네. 투명 물감이 있으면 만들 수가 있대요. 그렇게 해가지고 도안을 잔뜩 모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 포인트가 쌓이고 쌓이는 포인트만큼의 보상을 또 받을 수가 있고. 일단 투명 물감 필요하니까 공원 가서 공원 뽑기 한번 하고 올게요. 야, 공원 뭐야? 야, 공원 개예쁨. 모임? 아니 요즘에 여러분들 이벤트 할 때마다 이 공원이 진짜 관전 포인트야. 공원을 너무 잘 만들어 요새. 요거 뽑기 하면 되는 거잖아. 시원하게 3회 조져. 미션 가서 모두 받기. 그러고 얘도 쭉쭉 까봐. 보상까지. 야, 달다. 요 미션은 여러분들 매일같이 꾸준히 좀 하셔야겠네요. 너무 단데요? 교환하기 4개, 그리기 싹. 야, 이렇게 해서 그리는 건가봐. 완성됐다. 사과바구니 1점이야 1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둘씩 완성을 시켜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네. 투명 물감도 꽤 넉넉하게 지원해주는 것 같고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그 다음 아틀리에 패스 한번 볼까? 예? 아, 야, 이 패스 너무 비싸다. 일단 어차피 살 거니까 구매는 하겠습니다. 아트샵에서 artwork 주화라는데? 이거 3만 개 모으면 만들 수 있대요. 오, 여기에 스탯 그거 붙어있네. 변신 종료시 대시 게이지 회복 붙어있네. 아, 이런 식으로 전당포 뜨면 비교해보라고? 전당포? 많이 나온 김에 눌러볼까? 아, 여기서 또 그림 판매가 가능하네. 아까 팔려고 했을 때 200개였는데 여기서 팔면 뭐 500개 이래버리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리셋이 되기 때문에 시간 잘 보시면서 일단 테런 접속했다? 전당포부터 한번 눌러보시는 게 좋을 듯. 오케이, 이해했어. 자, 다음 프라이빗 마켓. 이게 이제 새로 나온 경매장 시스템인데 드디어 눌러볼 수 있겠구만. 나 사실 이게 제일 궁금했어. 기대한다. 얄로? 뭐야? 야, 벌써 사람들이 등록을 엄청 해놨네. 프라이빗 마켓을 통해 창고 보관함에 있는 특정 아이템을 마우로 거래할 수 있습니다. 거래 리스트는 매시 정각마다 갱신되며 이전 시간에 등록된 아이템 중 최저가 순으로 판매가 성사됩니다. 라고 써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온순이 감시 드론팩을 한 5명이 등록을 했어. 그럼 그 중에서 가장 낮게 등록한 사람께 먼저 팔린다. 요거인 것 같거든요.
오, 야, 없는 거 올랐어. 얼마야? 2,000원? 야, 살만한데? 2천만 원이면, 근데 2천만 원이면 여러분 현금으로 2만원이긴 해. <laughs> 아이씨, 잠깐만, 그렇게 생각하니까 마우로 거래가 되는 게 여러분 너무 극악무도한 게 뭐냐면은, 마우가 캐시로 따지면은 10배 차이야. 2만원을 소비를 해야 2천마우로 얻을 수 있는 건데, 그나마도 차라리 캐시로 거래가 되는 거면은 캐시 충전을 해서 캐시로 사면 되잖아. 이 캐시를 테일즈런너에 있는 상점에서 소비를 하고, 그 소비를 해야 마우가 들어오고, 그 들어온 마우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캐시의 10분의 1 가격이야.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13만 5천만 원은 지금 135만 원을 제가 테일즈런너에 소비를 해서 얻은 거거든요. 오, 케로로 소드 캐릭터 교환권 40만 원에 거래 중. <laughs> 저도 템이 많아요. 한번 등록 한번 해볼게요. 아무거나 그냥 이런 거 하나. 예? 수수료 50%? 아니 이게 지금 내가 이해한 게 맞아? 수수료가 50%라는 게 10,000원짜리를 팔았을 때 5,000원에 받는다는 얘기야? 그거 아니지? 이게 무슨 말이야? 아이, 말이 안 돼. 아니 어떤 씨부레 어떤 온라인 게임이 수수료를 50%를 했대. 심지어 마우 이거 캐시 충전해서 그거 소비해야 얻을 수 있는 재화인데. 아이씨, 아, 말이 안 돼. 아니지, 아니겠지. 아, 여기다 금액을 등록하면 되나? 1,000원. 아니 저 죄송한데 저 재준이 형 미치셨어요? 아니 이거는 아니잖아. 이 말이 안, 50%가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야? 아니 여러분 장난이 아니라 이게 TR로 거래된다고 해도 수수료 50%면 욕처먹어. 아니 온라인 게임 아이템 거래 수수료 50%가 말이, 심지어 이거는 여러분들 현금이나 다름없는 재화야 마우는. 아니 막말로 10%여도 욕먹어야 돼. 이거를 이러면 누가 해? 아니 이거 등록한 사람들도 난 이해가 안 가네. 아니 100번 양보해서 마우 재화로 거래하는 것까지 뭐 어떻게 어떻게 양보해서 이해한다 치는데 수수료 50%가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 아 이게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 지랄 노. 진짜로 이거 말이 안 되잖아. 무슨 수수료 50%예요. 이거 어디서 나온, 이거 누구 머리에서 나온 수치야? 지금 게임사가 가져가는 돈이 말도 안 되게 높은 거야. 이거 지금 아 이건 전 바뀌기 전까지 이거 안 삽니다. 사지도 팔지도 않아요. 이거 말도 안 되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장난하나? 아니 이거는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진짜 내가 진짜 테런 크리에이터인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이거는 불매운동 해야 돼요. 이거 지금 이렇게 거래하고 있으면 안 돼. 이거 말 안 되는 거야. 이렇게 거래해서 거래가 성사될 때마다 게임사에서는 그게 수익으로 발생하고, 그럼 이거를 개선을 하겠냐고. 말이 안 된다니까요. 아 내가 저거 얼마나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어떻게 50%라는 생각을 했지?
아틀리에 옥션. 옥션이 아까 봤던 때마침 입장 시간이네? 들어가 볼게요. 아, 이거 기어 포인트로 경매하는 그거지. 최소 입찰가가 2만 포인트? 예? 그 2만 포인트가 없어서 참여를 못해. 어차피 못 사. 그냥 나갈게. 저렇게 하는 거래 여러분들. 저거 하려 그러면 포인트 좀 낭낭하게 준비해 가야겠다. 그 다음에 변경권 6개 추가됐거든요. 나는 이게 약간 플레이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봐. 보니까 다 무슨 패스 통해서 얻고 이래야 되던데, 좀 등급 있는 거는? 얘기를 듣자하니 그 불꽃 상의 뭐 이런 거, 불꽃 복장 있잖아요. 그게 거의 한 10년 만에 풀렸다 그러더라고요. 그냥 뭐 요런 새로운 변경권이 출시했다 정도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뉴비 서포트 목걸이, 올드비 서포트 목걸이에 옵션 조정이 좀 일어났습니다. 이제 스탯 설정에서 대체증을 5까지 찍으면 자동으로 대체증 10을 맞출 수 있는, 요렇게 좀 조정이 됐다고 그래요. 이제 더 이상 테일즈런너에서 그 뭔가 대체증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어졌습니다. 충분히 스탯 설정 통해서 최대 대체증까지 이제 찍고 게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스트레스는 많이 줄었다라는 거. 뭐 요 정도로 이번 이벤트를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새로 나온 맵 한번 직접 뛰어보면서 리뷰 마무리하면 될 것 같거든요. 비반트 뮤지엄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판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슛. 뭐야. 이번 맵이 약간 박물관 컨셉의 맵으로 알고 있는데 약간 지름길 같은 걸 좀 대놓고 만들어놨다 그러던데. 저 위에가 지름길인가봐. 지름길 한번 가보자. 예? 이렇게 들어가서, 자, 처음이니까 좀 보면서 갈게요. 맵도 좀 보면서. 근데 맵 되게 예쁘다. 뭐야, 이 위로. 오오오! 여기는 뭐야? 약간 좀 그 박물관 백스테이지 그런 느낌인가? 아, 이게 색이 변할 때 이렇게 밟으면은 데미지가 들어오면서 느려지네. 여긴 뭐야? 동상이 막 움직이는데? 야, 근데 몸쪽에 붙어서 가면 안 맞네. 요렇게. 아, 데미지 약간 피격 범위가 딱 있네. 오케이! 감 잡았어. 어? 아, 뭐야, 이거 그냥 가지잖아. 그냥 가지는 계단이었네. 여기는 그냥 붙어서 가면 안 맞는 듯? 아, 맞아. 아, 저게 찍는 그게 다르네. 위치가 다. 여긴 뭐야? 여기 약간 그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에 나오는 체스하는 거기 같네?
난간 터지고. 아, 여기는 난간 연속으로 딱 타면 되겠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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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근데 맵 잘 만들었는데요? 이 맵 특징이 약간 2단 점프 박자를 원래 하던 대로 하잖아요? 그러면 원하는 지형지물을 탈 수가 없네. 그러니까 2단 점프 박자 조절을 좀 잘해야 돼, 구간별로. 몇 판 하다 보면 근데 금방 적응될 것 같기도 하고. 루트가 구간별로 3개씩 있다고요? 근데 왜 나는 하나밖에 안 보이냐? 진짜 찐막 한번 해보자. 근데 이 맵 약간 컨트롤 높으면 편할 것. 아우, 야, 이 새끼. 와, 저 구조물 개꼴밖에 뛰어가는 거 봐라, 저거. 아, 저 옆에 길이 있네. 저 옆에 걸 밟고 가야 되는 거구나. 지금 봤다. 야, 이거는 좀 연습이 필요하긴 하겠다. 정신이 너무 없네. 다행히 멀미는 안 나네. 근데 이거 다음 맵이 문제야. 이거 다음 맵이 이제 무슨 그 자동차 타는 럼블 맵이거든요? 거의 뭐 포트리스인데, 일단 이 맵 예쁘긴 하지만 살짝 어려운 것 같아. 까다로운 구간들이 너무 많아요. 연습이 좀 필요한 맵인 것 같습니다. 다음 K의 명작 삼나무 밀밭 한번 가볼게요. 오, 가자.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포도 던져, 포도 던져. 과일을 막 이렇게 던질 수가 있네. 자, 파인애플. 자, 포도, 포도, 수박. 자, 수박 간다. 자, 수박 받아라. 아, 이게 안 맞아? 방금 맞지 않았어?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우, 멀미나. 야끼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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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막 던져, 막 던져. 자, 돌아봐. 에, 짜다다다다, 짜다다. 갈겨, 갈. 나이스, 나이스. 찾겠다. 어, 나도 깨졌네. 무기가 바뀌었어. 바나나가 칼이고, 딸기가 뭐 던지는 거고. 얘도 던지는 거야? 아, 딸긴 총이야, 딸긴 총이야. 예이. 얘는 약간 투척 무기. 오, 야, 뒤로 걷기 뭐야? 야, 얘 뒤로 걷기 뭐야, 이거? 야, 뒤로 걷기가 돼. 아, 근데 멀미, 아우, 야. 지금 멀미 전조 증상 딱 돌아가지고, 요거는 여기서 멈추는 게 맞고. 근데 사실 요런 자동차 타는 맵 좀 그만 만들어라 하는 여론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 유저분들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긴 한데, 또 럼블 좋아하고 이러는 사람들은 재밌게 할지도. 근데 자동차 조작이 생각처럼 그렇게 마음같이 막 이렇게 잘 안 되고 이렇게 맞춘 것 같은데 안 맞고 이런 경우도 좀 있어가지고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뭐 기포를 정말 많이 주나 보지? 사람들이 많이 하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여러분 자동차 탔을 때보다 내렸을 때 훨씬 재밌어요. 그 다음에 신기술 뒤로 걷기. 잠깐만, 그럼 러프는 뒤로 걸으면 앞으로 걷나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걸로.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테일즈런너의 겨울을 책임질 아틀리에 이벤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좀 실망스럽습니다. 맵은 솔직히 괜찮은 것 같아요. 맵은 내가 멀미를 해서 그렇지 그 자동차 맵도 럼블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재밌게 할 것 같고 기포도 많이 준다 그러니까 맵 자체는 솔직히 불만이 없어. 아, 저는 솔직히 그 경매장 시스템에서 실망을 너무 많이 하고, 그리고 여기저기서 너무 좀 현질 유도성 컨텐츠들이 많지 않나. 아, 이벤트 긴데 그 좀 하나씩 차근차근 내도 되는데 이거 너무 좀 지금 상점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난리 났습니다. 지금 패스가 그냥 막 이 패스만 다 사도 이게 돈이 얼마 이거. 처음 시작이긴 하지만 맵을 제외하고는 사실 약간 실망스럽긴 했다 라고 좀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아직 남은 이벤트 기간이 있으니까 그 기간 안으로 잘못된 부분들 빠르게 좀 수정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나오는 맵들이 충분히 더 재밌는 맵들이 나와준다면 그래도 이번 아틀리에 이벤트 재밌게 마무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하고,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